희귀한 작품인 이 대형 꽃병은 André-Fernand Thesmar의 작품입니다. 천팔백칠십삼 년에 제작되었습니다. Thesmar는 Barbedienne 주조소에서 일했던 프랑스 화가이자 에나멜러였어요. 천팔백칠십오 년 그는 프랑스 장식예술연합의 금메달을 수상했습니다. Barbedienne이라는 이름은 예술 주조소, 작은 청동 에디션과 장식용 물건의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존재입니다. 난형 모양과 인상적인 크기의 꽃병은 기술적 기업입니다. 가마에서 이 정도 크기의 작품을 구워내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일본식 장식은 정말 웅장합니다. 갈대와 수련 꽃 사이로 연못을 가로질러 날아가는 청둥오리와 잠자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. 하늘의 파란색은 분위기 있는 렌더링과 함께 분홍색으로 변하는 미묘한 그라데이션을 제공합니다. 테스마르는 일본 에나멜링에서 영감을 받아 칠보와 유사한 기법을 사용합니다. 이 기법에는 뛰어난 기술과 섬세함이 필요합니다. 현재까지 테스마르의 생산품에서 이와 유사한 제품이 없는 독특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희귀성은 또한 작가의 서명이 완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천팔백칠십오 년 살롱에서 전시된 테스마르가 바베디엔을 위해 만든 접시도 매우 비슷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접시는 세브르의 국립세라미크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어요.